원래 그 처음에 창업을 했었을 때는 그 아는 지인이 약간 사무실에 얹혀서 압구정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한 10평 남짓 되지 않는 되게 작은 곳이었습니다.
아, 네. 네네. 아, 아,
일단 회의실은 당연히 없었고요.
네.
그리고 선풍기도 제일 싼 거 사다 보니까 분명히 이거는 돌아가는데 시원하지 않는, 정수기도 놓을 곳이 없어서 초반에는 화장실에 넣었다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또 빼고 이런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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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나.
직원들 계약할 때도 그 계약할 곳이 없어서, 왜냐면 연봉 협상을 해야 되는데 다 여기 앉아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 빌딩의 옆에 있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에 가서 세탁기 돌아가는 거 위해서 이제 협상하고, 이게 이제 도도포인트의 시작이었습니다.
<laughs> 네. 아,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011년에 스포카라는 회사를 창업을 해서 지금 이제 12년째 운영을 하고 있는 최재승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전석철의 유니콘을 보고 계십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커피를 워낙 많이 먹다 보니까 항상 프랜차이즈 카페라든지 개인 카페 가면은 커피를 사 먹을 때마다 이렇게 스탬프 카드 하나씩 주잖아요.
아, 주죠.
또 도장 10번, 11번, 12번 찍으면 커피 하나 이렇게 무료로 교환해 줄 수 있는 건데, 이게 참 주는데 안 받기도 애매하고 항상 받아서 제가 이렇게 책상 위에 던져놓거든요.
음, 네네네.
나중에 그게 쌓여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그걸 12장을 찾아가지고 스테이플러로 찍어가지고 그거를 12장을 줘서 공짜로 먹기로 했었어요.
음, 네네.
근데 그게 지금 세상이 어떤 시대인데 이걸 분명히 모바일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가지고 한번 아이템으로 만들어서 창업을 해보자.
음, 아,
그냥 내가 불편한 거 가지고 내가 창업을 해보자 라는 약간 개인 욕심에 초반에는 좀 많이 반영이 돼 있었었고요.
아, 아,
그래서 창업을 해서 멤버를 모아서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첫 서비스 이름이 스포카라는 서비스였어요.
음,
그거를 만들었는데 그거의 포인트는 카운터 앞에 QR코드를 배치해놨었고요.
네네.
이건 2011년 때 얘기입니다.
네네. 아, 네네네.
그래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카페에서 계산할 때 QR코드를 찍으면 물론 적립도 되지만 나랑 친한 사람들도 같이 적립되는 서비스였어요.
네네. 음,
그냥 확률상 내가 친한 사람들이랑 같이 카페에 올 확률이 있고, 내가 자주 가는 카페 입장에서는 이 고객, 단골 고객의 친한 친구들까지 포인트를 좀 선불을 좀 줘놔서 약간 고객을 유입할 수 있는 약간 어떻게 보면 마케팅 활동이다 생각을 해서 만들었었어요.
어, 어, 음, 네네네. 음,
그래서 사실상 이게 좀 조금 이상한 서비스여서 초반에 점주를 설득하는데 쉽지 않았었고요. 그 다음에 이걸 또 소비자들한테 이게 이런 서비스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쉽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깨달은 게 일단은 우리가 핵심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었구나. 적립의 본질이 무엇이냐 했을 때는 제일 빨리 제일 편하게 그냥 포인트 얻는 건데 제가 이제 거기다가 장난을 친 거죠.
어, 네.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그게 잘 안 먹혔었고, 자 그러면 카운터 앞에서 핸드폰을 꺼내지도 않고 적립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했었어요.
어, 어,
거의 반장난으로 무식하게 그럼 태블릿이나 한번 깔아볼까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아,
그때 당시에도 QR코드가 박힌 카드를 배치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그냥 QR코드 하나 꺼내 간 다음에 이거를 스캔을 하면 이제 이 카드로 어딜 가든지 적립을 해놓으면 약간 익명성 적립이 될 수 있게 만들었었어요.
네네. 음, 어,
이게 이제 도도포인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게 10년, 11년 전에는 그때 당시에 약간 통신사들 전화번호 약간 개인정보들 해킹당하고 되게 민감한 시절이었어요.
아, 예. 아, 아, 네네.
그래서 내부적으로 아니 우리가 연락도 못하는 QR코드 익명성 적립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예. 어.
언젠간 전화번호를 받자라고 계속 이제 의견을 내부적으로 냈는데 저는 계속 반대를 했었어요.
예, 예. 아.
한 번은 저희가 그 태블릿 화면에 전화번호로 대신 적립을 해주세요를 이제 띄웠더니 한 8, 90%의 사람들이 갑자기 전화번호를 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내가 정말 큰 가설이 틀렸었구나 생각을 했었고 전화번호로 다 바꿨죠.
<laughs> 아, 아.
초반에는 카운터 위에 태블릿이라든지 이런 당시에 좀 fancy한 기계였거든요.
네네. 아.
그때 당시에 있었던 적립 방법은 도장 찍어주는 카드든지 아니면 마그네틱 카드, 플라스틱 카드 이거든지 아니면 OK 캐시백이라든지 이런 큰 회사들에서 하는 거 정도였고, 나중에 가면서 도도포인트가 여기도 보이고 저기도 보이다 보니까 소위 얘기하는 이제 CRM의 약간 그 인지도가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게 됐어요.
네. 맞아요. 예, 예. 네네. 네네.
원래 그 처음에 창업을 했었을 때는 그 아는 지인이 약간 사무실에 얹혀서 압구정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태블릿을 그 설치를 하는 데 있어서 띄엄띄엄 서울에 이렇게 놓으면 안 되겠다.
아, 네. 네네. 아,
한 지역에 그냥 몰빵을 해서 어딜 가도 우리 태블릿을 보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그때 당시에 가장 좋은 출발점이 홍대였다라고 생각했었고요.
아, 아. 좋죠. 예. 네네. 네네. 어, 어.
근데 그때 공교롭게도 그 그랜트가 그 상수역 오피스텔에서 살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 사무실 필요한데 맨날 압구정에서 홍대까지 출퇴근할 거냐, 우리 그 시간 아깝다.
아, 힘들죠. 네네.
너가 나와라 해서 그랜트는 따로 집을 얻고 이제 계약 남은 계약 동안 이제 저희가 들어가서 이제 거기서 일을 했었죠.
주객이 전도됐네요. 어, 네네.
한 10평 남짓 되지 않는 되게 작은 곳이었습니다.
아, 아,
일단 회의실은 당연히 없었고요.
네.
그리고 선풍기도 제일 싼 거 사다 보니까 분명히 이거는 돌아가는데 시원하지 않는, 정수기도 놓을 곳이 없어서 초반에는 화장실에 넣었다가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또 빼고 이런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아, 아, 아. 구나.
직원들 계약할 때도 그 계약할 곳이 없어서, 왜냐면 연봉 협상을 해야 되는데 다 여기 앉아 있잖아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 빌딩의 옆에 있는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실에 가서 세탁기 돌아가는 거 위에서 이제 협상하고, 되게 재밌는 게 입사를 했다가 저희 사무실 환경을 보고 그 다음날 안 들어오신 분들도 많으셨어요.
<laughs> 네. 아, 네네. 예. 예. 아, 그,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공동대표가 좋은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저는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서로 창업자로서 또 그리고 대표로서 가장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게 상대가 많지가 않아요.
음. 네네.
가장 시니컬하게, 가장 다이렉트하게, 그리고 상처받지 않고 정말 서로 에고 챙기는 게 아니고 그냥 다이렉트하게 얘기를 해서 상대방이 나는 당신이랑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좋은 답을 찾기 위한 우리의 다툼일 뿐이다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그래서 저는 그게 될 수 있는 제 경우는 유일한 사람이 어느 정도 지분도 많이 갖고 있고 결국에는 좋은 결정을 찾는 게 서로한테 좋다라는 것을 이해관계가 묶인 사람이 약간 그랜트였어요.
음. 음. 네. 음. 음.
공동대표였어요.
어.
그리고 다행히도 그 친구도 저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게 되게 신뢰관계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웬만한 대화를 나눌 때는 서로가 얘기했을 때 그냥 반대 포지션을 그냥 얘기를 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도도포인트를 매각을 하기로 크게 한 5가지 이유가 있어요.
아,
첫 번째는 그 도도포인트를 저희가 어느 정도 서비스가 막 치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그냥 성숙한 그 제품 사이클에서 성숙한 단계에 올라왔습니다.
음. 음.
이제는 뭘 잘못해가지고 에러 나는 게 되게 큰 코스트가 되는 경우가 있었어요.
아.
근데 이제 이러다 보니까 조직이 뭘 심하게 안 깨는 게 중요한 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그때 당시 저희가 신사업, 지금의 이제 키친보드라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지표가 엄청나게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네네. 아,
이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전시 상태입니다. 약간 wartime이어서 약간 운영하는 방식이 좀 달랐고요.
예.
자칫 잘못하면은 서로 나쁜 점만 골라가지고 이게 조직이 약간 그 스탠다드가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언젠간 분리를 시켜야 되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네. 어, 음,
하나에 몰입해서 이거를 그냥 쥐어짜도 될까 말까 하는 상황에 두 개를 얘기를 하면은 그 실패할 확률이 높아질 거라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조직적인 게 있었었고요. 두 번째는 새롭게 시작했던 그 식자재 사업 키친보드라는 초반에 있었던 지표라든지 시장 규모를 봤었을 때, 아, 이거는 우리가 그냥 간단한 신규 사업으로 하는 것보다는 전사가 매달려 가지고 목숨을 걸어야지 우리가 약간 임팩트를 약간 끼칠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예.
초반에는 나름 그 도도포인트라는 게 매출이 어느 정도 이제 계속 성장을 꾸준하게 하고 나름 탄탄하게 가서 그 위에다가 뭘 하나 붙이자라고 생각했었던 건데 너무 포텐셜이 많아 보이니까 나중에 발목이 잡힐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서 좀 냉정하게 그렇게 생각했었고요.
아, 아, 아. 네네.
다섯 가지 이유 중에 또 네 번째는 도도포인트를 위해서 또 어떻게 보면은 그것도 올인을 해야지 또 성장을 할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예.
우리가 내부적으로 그 역량이 있느냐, 일단은 쉽지 않을 것 같고 별도의 약간 그 B2C 인력을 뽑던지 만들던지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사업 하나 더 벌리는 겁니다.
아, 네, 네, 예. 음,
그래서 식자재도 신사업인데 B2C 사업도 또 한다 그러면은 그냥 다 망하자 꼴이 될 것 같아서 도도포인트를 위해서도 순전히 누군가 B2C에 약간 몰입을 해주고 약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다른 서비스를 계속 이렇게 장착해 나갈 수 있는 누군가를 찾아야지 도도포인트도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물론 이제 키친보드라는 서비스가 그 초반에 성장세가 좋았다 보니까 추가 자금을 조달하는데도 도도포인트를 매각을 하면 용이하겠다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
키친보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는 정말 큰 문제를 좀 해결을 해보자 생각을 했었고요.
아, 네네.
그랬을 때 가장 쉽게 다가가는 그 문제를 풀어보는 방법은 점주들이 돈을 어디다 제일 많이 쓰고 있느냐를 일단 보면 돼요. 뻔합니다. 그 식당 점주는 식자재랑 인건비랑 그다음에 임대료 세 군데가 제일 많이 쓰이고 있고 운영 비용의 대충 한 40% 정도가 또 식자재로 빠지고 있거든요.
음, 네네. 음,
그리고 우리나라 그때 당시에 그 요식업 시장이 130조라는 걸 감안을 해보면 식자재 시장이 꽤나 큰 시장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있는 플레이어들을 봤었을 때 유통사들이 그 롱 테일 시장의 형태를 많이 띄고 있어가지고 특히 롱 테일 시장에 있는 분들은 또 온라인 툴이라든지 약간 가장 최신 툴을 일단은 받는데 또 없더라고요. 그래서 점주분들이 보통 식자재를 주문하는 데 있어서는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물건을 사듯이 온라인에서 하시지 않고 사입유통사 같은 경우에는 뭐 카카오톡 통해서 매일 지난주에 주문했던 거 복붙해가지고 다시 붙여넣기 해서 수량을 바꾸고 그렇게 주문을 하면 보통 이제 좀 규모가 되는 데다 그러면은 매장이 100개, 200개 이렇게 되거든요.
예. 아, 네.
그럼 카톡이 그냥 단톡방이 100개, 200개 주문이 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걸 또 취합을 해서 또 내부 ERP에 또 집어넣어서 발주를 시키는 형태인데, 이 프로세스 자체가 그냥 충분히 우리가 쉽게 만들 수 있겠구나. 어떻게 보면은 이게 소통의 문제였어요. 적어도 우리가 카카오 단톡방보다는 매일 시키는 식자재 주문과 결제와 이 프로세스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걸 시장을 진입하는 데 있어서 그냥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 주문 툴을 만들 수 없다 보니까 일단은 점주들한테 어떻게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얻을까 고민을 하게 되었고요.
네네.
그 방법 중에 하나는 식당 점주들의 식자재 명세표 정리를 우리가 무료로 해주겠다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
그래서 컨셉은 그냥 항상 모아두고 계세요, 명세표는. 그래서 그냥 사진만 찍어서 우리한테 올려주시면 리멤버 비슷하게 우리가 디지털화해서 우리가 그냥 무료로 알려드리겠다.
예. 네네.
그러면서 저희는 이제 내부 데이터가 보이는 거죠. 계속 저희가 꾸준하게 모으다 보니까 이제는 대략 알아요.
네.
어떤 매장이 어떤 누구한테서 얼마큼 받고 있는지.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지금 가지고 있는 주문과 이제는 식자재 유통사도 소개가 필요하면 저희가 직접 매칭해드리는 서비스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아. 아. 네. 아.
그 창업을 하신다고 했었을 때 저는 제가 정립하는 게 귀찮고 힘들어서 서비스를 만들었는데 다시 이 과정을 회고를 사업으로 해본다 그러면 또 다를 것 같아요.
네네. 어.
일단 처음으로 봤었을 때 이 문제를 해결했었을 때 처음부터 큰 시장에 임팩트를 끼칠 수 있느냐가 가장 우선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그렇다라고 해서 무조건 큰 시장에서 그냥 억지로 문제 풀라고 하는 것도 아니겠지만, 근데 그게 뭐 나쁜 방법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하지만 좀 더 이렇게 진실이 담겨서 내가 진짜로 뭘 해보고 싶은데 그런데 시장이 너무 크고 좋은 것 같다 하면은 충분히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네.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상 나만 겪고 있는 문제인지 아니면 남들이 겪고 있어서 그 해결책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큰 돈을 지불할 수 있는 거인지, 큰 돈을 지불한다 그러면 소수한테 판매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적은 돈을 지불한다 그랬을 때는 대중적으로 팔 수 있는지 내 시장이 무엇인지를 정말 잘 고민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흔히 요즘 스타트업에서 얘기하는 표현으로는 이제 PMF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내가 PMF를 찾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가설을 쉽게 검증하고 이걸 그 다음에 넘어갈 수 있는지를 많이 설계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없다 그러면 항상 머릿속에서는 내가 그린 시나리오대로 간다고 생각하겠지만 중간에 그냥 확 무너질 수 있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내가 무슨 문제를 풀고 싶은지, 그게 돈이 되는지, 다른 사람한테 공감을 받는 정도의 힘든 문제인지 그거를 고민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